믿음으로 도약하자. 이천십삼 년 씨비엠씨 한국대회가 팔월 십사일에서 십육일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미항으로 이천십이 해양도 엑스포가 열렸던 여수에서 개최됩니다. 한반도 남해의 중심 여수, 국제 해양관광 레저 스포츠 수도 여수, 누구나 한번 와보고 싶고 살고 싶은 도시 여수, 바다에서 희망을 건져 올리는 오천 년 역사 속 세계 사 대 미항 여수. 사십 차 씨비엠씨 한국대회가 열리는 여수는 여러 가지 면에서 특별합니다. 여수는 전라 좌수영의 본영으로 지금으로 사백이십 년 전 충무공 이순신 장군과 함께 풍전등화 같은 나라를 구한 구국의 성지입니다. 여수는 하늘에서 보석을 뿌려놓은 듯 펼쳐지는 한려 해상국립공원과 다도해 국립해상공원 등 국립공원이 세 개가 있는 우리나라 최고의 해상명소입니다. 여수에는 콘크리트 주탑으로는 세계 최고를 자랑하는 이순신 대교, 국내 최대 단층 목조 건물 진남관, 여인의 사랑과 절기가 붉게 피어난 동백꽃의 전설의 섬 오동도, 해돋이의 명소 향일암, 하늘이 만들고 바다가 깎아놓은 섬들의 군락 백도, 오랜 시간의 시간여행을 떠나는 공룡 발자국의 섬 사도 낭도, 이명박 대통령이 추천한 비암절벽길, 금오도 비렁길 등 수많은 관광명소가 있습니다. 사랑의 성자 손양원 목사가 한센병 환자의 고름을 입으로 빨아내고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양자로 맞이하는 사랑을 실천했던 곳이 바로 여수입니다. 지금은 순례지 공원으로 만들어져 손양원 목사의 참뜻을 기리고 있습니다. 사십 차 한국대회가 열리는 여수 세계박람회장은 이천십이 년 팔백만이 다녀간 여수의 자랑이자 상징입니다. 매년 개최되는 한국대회는 모든 씨비엠씨 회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씨비엠씨 비전을 새롭게 다짐하고 사업과 사역을 나누는 소중한 자리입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한국 씨비엠씨는 우리 스스로가 복인 정체성을 회복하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우리의 일터를 킹덤 컴퍼니로 변화시키는 사명을 확인합니다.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 가정, 지회, 열방까지 우리를 통해 복을 흘러보내는 귀한 대회가 될 것입니다. 사십 차 한국대회의 강사로는 신촌 성결교회 담임 목사이신 이정익 목사, 한국 최고의 이순신 장군과 전략의 대가인 한국전략리더십연구원 원장 노병천 박사, 유진 크레베스 대표이사이며 킹덤 컴퍼니의 모범을 보이고 있는 문영기 대표, 신촌 아름다운 교회 이규 목사님 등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전도 초청 만찬을 통해 개최지 오피니언 리더와 전도 대상자를 초청하여 복음과 씨비엠씨를 소개하고 초청 강사를 통하여 말씀을 나누는 귀한 자리가 될 것입니다. 씨비엠씨 한국대회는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하는 가족축제입니다. 자녀팀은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파란회로 나누어서 캠프가 진행되는데 이 시간을 통하여 참여한 자녀들은 씨비엠씨를 자연스럽게 이해하고 장차 성인이 되어 세대를 잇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한국 씨비엠씨 회원들이 아브라함처럼 본토 아비집을 떠나 참된 복을 전하기 위해 이번 여름 여수로 가야 합니다. 참석해 볼까가 아니라 모든 가족, 친지들과 함께 꼭 참석하자라고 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천십삼 년 한국대회를 통해 우리에게 꼭 필요한 회복과 도약의 축복을 부어주실 준비를 하시고 우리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김승규 한국 씨비엠씨 중앙회장님은 전국 연합회를 모두 방문하고 격려하였으며 지금도 금식하며 기도하고 계십니다.
주님께 경배하오니.
세계 사 대 미항 여수, 국제 해양관광 레저 스포츠 수도 여수, 복의 근원지가 될 여수, 여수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제사십 차 한국대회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